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건제시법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조건제시법으로 주어진 문제는 원소 나열법으로 바꿔서 이 문제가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수학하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전체 집합은 자연수 집합이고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S가 다음을 만족할 때 모두 고르라. X가 S의 원소면 X분의 백도 어, S의 원소가 되니까 어, 일과 백이 반드시 짝짓기로 있어야겠죠. 이와 오십도 쌍으로 있어야 되고 사와 이십오도 쌍으로 있어야 되고 오와 이십도 쌍으로 있어야 되고 홀로 서기가 가능한 건 십이죠. 십은 혼자 있을 수가 있는 원소는 십이죠. 그래서 모든 어, S의 원소를 항상 이 이상이냐 물어봤는데 S를 십으로 줬을 때는 원소가 한 개니까 이건 틀렸죠. 어, S, 원소가 한 개인 집합 S가 없다 했는데 이거 하나 있죠. 그래서 얘도 틀렸고 원소가 세 개인 집합 S는 어, 일, 백에다 십 넣어도 되고 이, 오십에다 십 넣어도 되고 사, 이십오에다 십 넣어도 되고 오, 이십에다 십 넣어도 되니까 네 가지가 있죠. 네 가지 있는 거 이거 맞겠고 그 다음에 X가 S 원소고 Y가 S 원소면 두 개 곱한 게 S 원소냐. 어, 예를 들어 요, 요걸로 갖고 올까요? 이제 요걸로 S를 일, 백으로 갖고 왔을 때 백 곱하기 백이 이 안에 없죠. 그래서 얘는 틀렸죠. 얘는 틀렸고 그 다음에 S의 원소가 여덟 개 이하냐 물어봤는데 최고 많을 때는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다 갖고 왔을 때 최고 많으니까 어, 아홉 개까지 가는 거죠. 구 이하랑은 맞았는데 팔 이하라 했으니까 틀렸죠. 그래서 맞은 것은 어, 디귿 하나밖에 없겠죠. 디귿 하나밖에 없겠고 그 다음에 S가 에이비인데 요 값을 구하라겠죠. S에는 마이너스 이랑 이가 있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X가 S의 원소면 요것은 다시 S의 원소가 되는데 요게 X랑 같아지는 X가 있나 봐볼게요. 엑스 마이너스 사가 X랑 같아지면 어떻게 되죠? 이거 없어지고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이는 S의 원소가 아니라겠죠. 아니니까 어, 같아지는 건 없으니까 결국 원소가 두 개인데 어, A를 집어넣으면 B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에이 마이너스 사가 B가 되겠고 B를 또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다시 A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A가 되겠고 두 개를 더하고 빼서 에이비를 구할 수가 있겠죠. 먼저 어, 더할까요? 뺄까요? 빼볼게요. 빼면 A제곱 빼기 B제곱이 되겠고 A 빼기 B가 되겠고 이거 없어지고 B 빼기 A가 되죠. B 빼기 A가 되겠고 어, 지금 A, B랑 서로 다른 원소잖아요. 다른 원소니까 A 빼기 B가 영이 아니니까 이걸로 나눌게요. 나누면 얘가 A 더하기 B가 되겠고 얘는 일이 되겠고 얘는 나누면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래서 합은 마이너스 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 두 개를 더해요. 더하면 어떻게 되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 마이너스 팔이 A 더하기 B가 되겠죠. 그래서 A, B는 없어지고 요게 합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서 곱을 두 개 뺀 거죠. 마이너스 팔이 영이니까 사에서 팔 빼면 마사가 되겠고 이에이비가 되니까 곱은 마이너스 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곱은 어, 마이너스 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 지금 합과 곱을 알았죠. 합도 마이너스 이, 곱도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요거는 어떻게 되죠? 요 값을 물어봤는데 합의 삼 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 합이 되니까 합도 마이너스 이 곱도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삼 승 마팔이 되겠고 마이 마이 집어넣으면 뿔사가 되니까 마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이 답이 되겠죠. 일 번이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A의 원소와 B의 원소를 곱한 것들 다 모아놓은 집합을 A 동그라미 곱하기 B라고 놨는데 진부분 집합이 여덟 개란 말은 부분 집합이 여덟 개고 그 원소의 개수가 세 개란 얘기죠. 원소의 개수가 세 개란 얘기인데 그럼 이제 곱하면 어떻게 되죠? 예, 영을 곱하면 이게 다 곱하면 영 되죠. 영이 되겠고 일을 곱하면 일이 되겠고 사 엑스 마이너스 일, x 더하기 이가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요거 개수인데 원소가 세 개니까 같은 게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영일 때 얘랑 얘랑 같을 때 그래서 x가 일이 답이 되겠고 얘가 영이면 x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얘가 일이면 어떻게 되죠? 얘가 일이면 사분의 오가 되나요? x가 사분의 오가 되겠고 얘가 일이면 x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같을 때도 있죠. 얘랑 얘랑 같을 때도 있으니까 어, 사 엑스 마이너스 사가 x 더하기 이가 되니까 삼 엑스가 육이 되니까 x는 이가 있죠. 가능한 x가 어, 요거 요거 있겠죠. 요거 요거 있겠고 그래서 제일 큰 x는 이가 되겠고 제일 작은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두 개를 더하라겠죠. 더하라겠으니까 답은 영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사 번. A가 일, 이, 삼, 사, 오, 육인데 음, B가 A의 부분 집합이고 B의 원소는 네 개예요. 네 개고 삼 엑스가 B의 원소면 어, X도 B의 원소다. 그러니까 원소가 네 개인데 요놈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가 네 개인데 어, 삼이, 삼이 있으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일이 있어야 되고 육이 있으면 반드시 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요, 요 얘기가 삼이 있으면 일이 있고 육이 있으면 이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B가 삼도 없고 육도 없을 때 삼도 없고 육도 없는 경우 그럼 이제 어, 일, 이, 사, 오로 부분 집합 만드는데 원소 개수가 네 개니까 그냥 한 개밖에 없죠. 일, 이, 사, 오 이게 한 개밖에 없겠고 그 다음에 삼은 있는데 육이 없는 경우 해볼까요? 삼이 있는데 육이 없는 경우. 그러면 삼이 있으니까 반드시 누구도 있어야 돼. 일도 따라와야겠죠. 삼이 있으니까 일도 따라와야 되니까 삼, 일이 있고 나머지 이제 여기 이거 두 개는 반드시 있어야 되겠고 나머지가 뭐죠? 이, 사, 오가 되겠죠. 이, 사, 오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삼, 일이 있기 때문에 원소가 네 개가 되려면 여기서 두 개를 골라와야겠죠. 두 개 골라오는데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가 있죠. 그래서 세 개, 세 가지가 있겠고 똑같은 방법으로 삼은 없고 육이 없는 경우도 얘랑 똑같이 하면 되니까 세 가지 경우가 있겠고 그 다음에 삼도 있고 육도 있는 경우 그러면 삼이 있으면 반드시 일이 있어야 되고 육이 있으니까 이가 있어야 되니까 벌써 네 개가 다 돼버렸죠. 그래서 요거 한 가지밖에 없겠죠. 그래서 한 개, 세 개, 세 개, 한 개 다음에 총 여덟 가지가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A가 실수의 부분집합이고 X가 A의 원소면 일 빼기 X도 A의 원소라겠죠. A 원소 중 정수인 것이 요거 네 개뿐일 때 최소의 A의 원소 개수를 구하라 했죠. 그러면 삼이 A의 원소니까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도 원소가 되겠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고, 삼분의 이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다시 삼이 되죠. 다시 요, 요게 쳇바퀴 돌죠. 요게 쳇바퀴 돌겠고, 다시 사가 있으니까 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집어넣으면 삼분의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고, 사분의 일 집어넣으면 사분의 삼이니까 삼, 어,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집어넣으면 삼분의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삼이 되겠죠. 사분의 삼이 되겠고, 사분의 삼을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다시 사가 되죠. 그래서 요 세 개가 쳇바퀴 돌겠고, 그 다음에 이제 오 집어넣어야죠. 오 집어넣으면, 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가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으면 사분의 오분의 일이니까 오분의 사가 되겠죠. 오분의 사를 집어넣으면 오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다시 오가 되겠고, 이거 세 개가 쳇바퀴 돌고, 그 다음에 육을 집어넣으면, 어, 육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오분의 일 집어넣으면 오분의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오가 되겠고, 육분의 오를 집어넣으면 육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다시 육이 되죠. 이 세 개가 쳇바퀴 도니까 최소한 이거 열두 개는 있어야겠죠. 그래서 최소의 집합 원소의 개수는 열두 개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자리 자연수 에이비가 있는데 에이비 차가 십의 배수일 때, 차이가 십의 배수란 말은 일의 자릿수가 같아야겠죠. 일의 자릿수가 같다. 그래야지 차이가 어, 십의 배수가 되겠고, 그럼 두 개 곱한 거에 일의 자릿수의 집합을 T라겠죠. 그러니까 이게 일의 자릿수가 영, 영이라면 영 곱하기 영은 영이 되겠고, 일, 일은 일, 이, 이는 사, 삼, 삼은 구, 사, 사, 십육, 오, 오, 이십오, 육, 육, 삼십육 여기 있으니까 쓸, 쓸 필요 없고, 칠, 칠에 사십구 여기 있고, 팔, 팔에 육십사 여기 있고, 구, 구, 팔십일 여기가 있죠. 그래서 일의 자릿수는 요거 가능하죠. 그래서 T의 원소가 아닌 것은 어, 오도 있고 육도 있고 영, 일도 있고 이가 없죠. 여기 이가 없으니까 삼 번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에이원은 이제 이거고 K가 정수고, 에이엔 더하기 일은 에이원과 에이엔의 원소들 곱해놓은 것들 다 모아놓은 게 에이엔 더하기 일이래요. 그러면 K가 일일 때는 어떻게 되죠? K가 일일 때는 기역은 어, 에이원은 일, 이, 삼이죠. 일, 이, 삼이고 에이투는 어떻게 되죠? 에이원의 원소랑 에이원의 원소 곱하면 되겠죠. 음, 그러니까 에이원의 원소와 에이원의 원소 곱한 게 에이투가 되겠죠. 에이투는 일, 일을 여기다 다 곱하면 일, 이, 삼이 되겠고, 다시 여기다 이를 곱하면 이, 사, 육이니까 이, 사, 육이 되겠고, 삼을 곱하면 삼, 육, 구니까 삼, 육, 구가 되겠죠. 그래서 에이투 원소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다섯 개라 했으니까 틀렸죠. 여섯 개죠. 여섯 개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에이원과 에이투가 같은 정수 K가 존재한다. 조금 힘든데 어, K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요. 에이원은 그러면 마일 영, 일이 되는데 예, 이거를 두 개 이제 곱한 게 에이투가 되는데 마일을 곱하면 마일 영, 아니, 마일을 여기다 곱하면 일, 영, 마일 되겠고 일, 영, 마일이 되겠고 영을 곱하면 다 영 되니까 여기 있고 일을 곱하면 마일 영, 일이 되니까 결국 똑같아지죠. 에이원과 에이투가 똑같으니까 정수가 K가 마이너스 일일 때 가능하죠. 이건 맞았고 이건 틀렸고 K가 영일 때는 어떻게 되죠? 에이엔은 에이엔 더하기 일이 항상 진 부분 집합이 되냐고 물어봤죠. 그래서 이게 이거의 부분 집합이 되면서도 어, 같지는 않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진 부분 집합은. K가 영이면 어떻게 돼요? K가 영이면 에이원은 어떻게 되죠? 에이원은 어, 영, 일, 이가 되나요? 에이원은 어, 영, 일, 이가 되겠고 에이투는 어떻게 되죠? 얘랑 얘랑 곱하면 영을 곱하면 영 되고 일 곱하면 어, 영, 일, 이가 되겠고 이를 곱하면 영, 이, 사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얘가 A 진 부분, 에이원이 에이투의 진 부분 집합되는 거 맞죠? 에이쓰리는 다시 얘랑 얘랑 곱하니까 영을 곱하면 영이 되겠고 일 곱하면 영, 일, 이를 곱하니까 영, 일, 이, 사가 그대로 다 있겠죠. 그 다음에 이를 곱하면은 영, 이, 사, 팔이 되니까 진부분 집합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에이포만 이제 쓸까요? 에이포만 쓰면 얘랑 얘랑 곱하는데 여기 일이 있잖아요. 일을 곱하면 이게 영, 일, 이, 사, 팔 그대로 다 나오겠죠. 얘가 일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를 곱하면은 어, 다 있는데 십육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쓰다 보면 다 진부분 집합이란 거 알겠죠. 왜냐면은 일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원소는 다 나오고 그 다음에 이를 곱하면은 여기 있는 원소보다 더 큰 원소가 나오기 때문에 같진 않겠죠. 그래서 이게 디귿이 맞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답은 니은 디귿 삼 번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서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의 실력을 향상시키는 재미가 날마다 충만하길 바라겠습니다.